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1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에서 21절까지 우리 두 절인 관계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던 사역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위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은 나의 만족과 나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오늘 함께 살펴보게 될 선행교리입니다. 우리가 선행이라고 한다면 이 착한 일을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선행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선행이 가져오는 엄청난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성경에서 말하는 선행이 무엇인지 우리가 올바르게 먼저 이해하고 이 선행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 사역을 잘 감당하는 교회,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우리 예소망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선행이라는 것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선행이라고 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보시면 선행이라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명령대로 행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선행이라는 것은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라는 거죠. 오늘날 세상을 보면 NGO라든지 세이브 더 칠드런, 유니세프와 같은 이 봉사단체들이 참 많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선을 행하는 것 같지만 성경을 통해 비추어 보면 사실은 그들은 선행이 아닌 것이지요. 미가 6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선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는 것이 선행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선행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선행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6장 선행 파트를 보시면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결코 신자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능력은 그리스도의 영에서 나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이 선행 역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21절 상반절을 보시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여기서 온전하게 하다라는 단어는 준비시키다, 무장시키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이 과거 완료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행을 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무장시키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무장시키신 이유가 21절 하반절에 나타납니다. 우리 하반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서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기서 자기의 뜻을 행하시고 라는 표현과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한다는 것은 사람과 하나님의 결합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역을 위임하시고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때 그 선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자, 선행이라는 것은 단순히 착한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행이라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통로를 우리가 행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표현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선을 행하게 되면 엄청난 유익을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익은 내가 막 잘 되고 내가 복을 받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게 있어서 엄청난 유익을 얻게 된다고 말해줍니다.
이것을 선행이 가져오는 엄청난 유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5가지로 제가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선을 행하게 되면 감사가 흘러넘치는 교회가 됩니다. 선행이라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미 구원받은 자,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건 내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없던 자가 구원을 받았다. 지옥에 가는 것이 마땅한 존재가 영생을 얻게 되었다. 내가 노력하고 수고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못 박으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면 이 구원의 감사가 우리 입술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시편 116편 8절을 보시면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이 계셔야만 할 수 있는 이 선행을 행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구원받은 자이구나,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내셨구나라는 이 구원의 감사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이 선행을 통하여서 이 감사가 넘치는, 흘러 흘러 넘치는 교회를 우리가 만들 수 있게 되는 유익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교회가 되게 됩니다. 한국 교회가 고질병처럼 갖고 있는 문제가 바로 이 구원의 확신의 문제입니다. 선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인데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야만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한국교회 완벽주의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 선행을 하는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서 계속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절대로 죄에 지면 안 되고, 절대로 죄에 걸려 넘어지면 안 되고, 완벽하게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신앙고백서에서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8장 은혜와 구원의 확신 파트를 보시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참된 신자라도 구원의 확신이 다양한 방식으로 흔들리고 약화되고 잠시 중단될 수 있다. 우리의 신앙고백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요. 우리가 죄와 싸우다가 패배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떨 때는 구원의 확신이 잠시 중단될 만큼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죠. 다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그 쓰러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그 선행의 길을 다시 걸어가게 하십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나를 오뚜기처럼 일으키셔서 다시 선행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 그 모습이 내 삶에 나타난다면 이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구원을 내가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선행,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모습을 통하여 구원의 확신을 갖는 그런 교회의 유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세 번째로 형제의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날 다투는 교회들이 참 많죠. 하지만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면 서로 서로에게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된다고 말합니다. 저는 주차 봉사하시는 일남 전도회, 전도대에 참여하시는 일여전도회, 그리고 마라나타 찬양대를 보면서 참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죽도록 충성하라 라는 찬양을 하였는데요. 아, 정말 이런 모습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구나. 눈이 보일 때까지, 걸을 수 있을 때까지, 힘이 다할 때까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정말 죽도록 충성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니까 그 모습들을 보는 형제들이 덕이 되는 거고, 그 덕을 통하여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건 역시 선을 행하는 모습을 통해 얻게 되는 유익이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반대자의 입을 막는 교회가 됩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참 많은 비난과 조롱을 받고 있죠. 사람들은 우리를 개독교라고 비판을 하고 우리가 전하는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면 해결된다고 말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아멘. 우리가 변증할 필요도 없고요, 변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면 서로 사랑하고, 오리를 걸어가면 십리를 걸어가고, 왼쪽 뺨을 맞으면 오른쪽 뺨을 돌려대는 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가 삶으로 살아내면 교회가 욕을 먹을 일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교회가 왜 욕을 먹습니까? 목회자가 간음을 하고 목회자가 돈을 횡령하고 성도들끼리 쥐어뜯고 싸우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욕을 먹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선행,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정말 살아낸다면 교회를 비판하는 자들로부터 교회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익을 얻게 된다라고 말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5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됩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고 선을 행하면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덕을 해주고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게 되고 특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선행이 가져오는 엄청난 유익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그 사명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죠. 감사가 넘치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교회, 서로가 서로에게 덕이 되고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사랑을 받고 칭찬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교회를 우리가 행하는 그 선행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가 구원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 이 세상을 본받고 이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와서 승부를 보려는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떤 강사가 좋다더라, 어떤 프로그램이 좋다더라, 어떤 행사가 좋다더라. 교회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외부의 것을 가져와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승리하는 방법은 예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선행을 통해 이루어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하는 교회를 이루어갈 때 이런 행사 기반이 아니라 말씀에 기반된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요. 이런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는 엄청난 유익을 누리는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행이 가져오는 엄청난 유익이 무엇입니까? 우리 한 절 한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감사가 흘러 넘치는 교회, 구원의 확신을 갖는 교회, 형제에게 덕을 세우는 교회, 반대자의 입을 막는 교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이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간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러한 교회를 세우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세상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감당해 나아갈 때 우리는 이러한 엄청난 유익을 누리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어떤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가지고 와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먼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삶을 살아나면 내가 먼저 변하고요. 내가 변하면 나의 배우자가 변하고, 나의 배우자가 변하면 우리의 가정이 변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변하면 나의 구역이 변하고 나의 교회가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직분자를 세우는 기준도 이와 동일합니다. 오늘날 청년들이 장로는 헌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부자들만 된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정말로 그런가요? 헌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부자들만 장로를 할 수 있나요? 지금 당장이라도 교회 통장에 1,000만 원, 2천만 원을 입금할 수 있어야만 장로의 후보에 오를 수 있고 장로의 자격이 되는 것일까요?
고신총회 헌법에서는 직분자의 자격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장로는 신앙과 행위가 복음적이고 본이 되는 자. 집사는 행위가 복음적이고 생활의 모범이 되는 자. 권사는 행위가 복음에 적합하고 생활의 모범이 되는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직분자의 기준은 선행을 하는 사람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돈 많이 내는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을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위를 통하여서 감사를 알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자, 형제의 덕을 세우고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을 세우셔서 그 사람과 동역하여서 선한 일을 원하시는 거지, 하나님께서 돈이 많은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 왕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얼마나 대단했고 얼마나 뛰어난 외모와 능력을 가졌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게 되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는 선을 행하는 자이고 이런 자들을 직분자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본문 21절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직분자를 세울 때 헌금을 많이 내는 사람, 능력이 대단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이 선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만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감사와 구원의 확신을 갖는 교회가 될 수 있고요. 서로에게 덕을 세우고 세상으로부터 예소망교회를 보호하고 하나님께 영화를 올려드리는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한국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신칭의 하나 제대로 모르는데 교회는 2만 명, 3만 명이 됐습니다. 성경 전체 내용을 모르는데 봉사는 열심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담임 목사가 하는 설교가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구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교회에 상처를 받고 교회가 찢어지고 영혼 구원은커녕 서로 멱살 잡고 싸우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던 그 귀한 사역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까지 보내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야 하는 일은 나의 만족과 나의 행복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이 선행인 것이죠.
자, 선행이란 무엇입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선행이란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는 모든 것들이 선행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선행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행을 행하고 있다면 정말 이 구원의 감사를 터트리는 교회가 될 수 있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교회가 될 수 있고 말씀을 삶으로 살아냄으로써 서로에게 덕이 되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상상하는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까? 천국을 미리 맛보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실현되는 교회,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교회를 우리에게 선행을 통하여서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건강한 교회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수평 이동이라고 하죠. 불신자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보다 이 교회가 없어져서, 교회가 찢어져서, 교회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이 수평 이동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발붙일 만한 교회를 참 찾기가 힘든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예소망교회가 말씀을 삶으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그 난민처럼 떠돌아다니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수용하고 그들에게 피난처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요. 또한 불신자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어주고 열매 맺고 추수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이런 정말 노아의 방주 때와 같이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